류재복의 심층취재 이유진 기자입니다. 대장동 항소포기 부적절했다 사십팔 퍼센트 답해. 한국갤럽 여론조사 결과에서 적절하다는 답변은 이십구 퍼센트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은 육십삼 퍼센트에서 오십구 퍼센트로 빠졌고 민주당은 사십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정부와 여당의 악재가 많은데도 거의 더블 스코어입니다. 무당층은 이십칠 퍼센트까지 늘었습니다. 이에 대해 중앙일보는 여당에 실망해도 야당으로는 안 간다고 분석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도 당혹스럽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조원빈 성균관대 교수는 국민의힘에 전혀 차선으로 인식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상입니다.